안녕하세요, 카이브입니다. 볼워치 엔지니어 쓰리 마블라이트 크로노미터 제품 소개 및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본 스펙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모델은 스위스 오토매틱 무브먼트 알알 일일공일 씨를 사용하였고 크로노미터 COSC 인증을 받은 모델입니다. 사이즈 삼십육 밀리미터, 높이 십일 점 오 밀리미터, 러그 너비 이십 밀리미터, lug to lug는 사십 밀리미터입니다. 무게는 백사십오 그램 정도입니다. 케이스는 구공사엘 스테인리스로 제작되었고 사십이 시간의 파워 리저브, 백 미터까지 방수 가능합니다. 또한 천 가우스의 항자성으로 시계 보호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시계 다이얼 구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이얼판에는 시, 분, 초침, 인덱스바가 있습니다. 다이얼에는 스물일곱 개의 자체 발광 트리튬 가스튜브가 장착되어 레인보우 발광으로 야간에 더욱 빛나게 해줍니다. 다음으로는 크라운의 위치별 조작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크라운은 위치마다 조정하는 기능이 다릅니다. X위치는 크라운이 잠긴 상태입니다. 한 칸을 조정하면 영 번의 위치가 되어 크라운 잠김이 풀린 상태가 되면서 와인딩이 가능합니다. 두 칸 조정 시 일 번 위치가 되어 확대된 날짜 조정이 가능합니다. 조정법은 시계 반대 방향인 아래로 돌리면 됩니다. 날짜 및 요일을 설정할 때 주의하실 점은 메커니즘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오후 여덟 시에서 오전 여섯 시 사이에는 날짜 및 요일을 수동으로 재설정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라운을 세 번째 칸으로 조정하여 이 번 위치하면 시, 분 조정이 가능합니다. 시계 이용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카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